한국철도, 일반열차, 고속철도, 청춘열차, 통근열차 등의 철도는 시외버스처럼 교통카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한국철도, 고속열차, 일반열차, 통근열차, 청춘열차 등의 이용은 열차표를 구매 후 이용이 가능한 대한민국 철도입니다. 시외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차 경우 서울 부산, 서울 목포, 서울 여수, 서울에서 강릉까지 있는 장거리를 운행하는 철도이므로 일반 전철처럼 교통카드를 사용을 차단하였습니다. 여행하시는 많은 이용객들도 이용하는 열차이며 열차 노선 확인은 코레일, 에스알티 홈페이지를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철도는 케이티엑스 고속철도와 에스알티 고속철도, 아이티엑스, 새마을호, 무궁화호, 누리호, 경의선 통근열차 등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철도는 전국을 잇는 국가철도입니다. 대한민국 철도, 열차는 버스의 시외버스와 같은 교통수단입니다. 전국 광역철도는 수도권 전철 노선도에 표시되며 도시철도, 지하철처럼 교통카드를 사용하여 열차 승차가 가능한 철도입니다. 일반 철도처럼 대구, 부산, 광주, 목포, 여수, 강릉 등까지 운행하지 않는 천안, 춘천, 연천, 인천 등까지 운행하는 광역전철입니다. 일, 삼, 사 호선은 코레일 구간이 광역철도 구간이고 수인분당선, 경의중앙선, 경춘선, 경강선, 신분당선, 인천공항철도, 서해선, 부산동해선, 대구대경선 등의 철도는 전 구간이 광역철도 구간입니다. 서울교통공사 홈페이지 또는 네이버 지도, 카카오맵 등을 방문하신 후 지하철 노선도를 방문하시면 광역철도 노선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차, 막차 시간표 확인은 철도 홈페이지나 지도를 이용하여 지하철 노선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국광역철도는 일에서 사 호선, 이 호선 제외, 경의중앙선, 수인분당선, 경춘선, 경강선, 서해선, 인천국제공항철도, 신분당선, 부산동해선, 대구대경선 등의 노선이 있습니다. 광역철도는 도심지 외의 비도심지까지 연결되는 광역철도입니다. 광역철도는 수도권, 대구, 부산 등에도 운행 중입니다. 광역철도는 버스의 광역버스와 같은 교통수단입니다. 도시철도는 각 지역별 도심을 잇는 철도입니다. 많은 승객들이 이용하는 혼잡한 철도로 꼽힙니다.
도시철도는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열차 승차가 가능하며 도시 사람들이라면 언제든지 이용 가능한 시내철도입니다. 도시철도는 광역철도처럼 도시 지역을 거의 벗어나지 않고 도심지 쪽에만 달리는 교통입니다. 즐거운 이용수단입니다. 우리나라 도시철도 천구백칠십사 년 일 호선 종로선을 최초로 개통하였습니다. 종로선을 시작으로 운행 중입니다. 도시철도 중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이 최고 혼잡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호선은 서울 시내 곳곳을 도는 철도이므로 혼잡도가 항상 높습니다. 전국도시철도는 서울 일에서 구 호선과 부산 일에서 사 호선, 대구 일에서 삼 호선, 광주, 대전 일 호선, 인천 일, 이 호선과 의정부, 용인, 김포, 부산, 서울신림선, 우이신설선, 인천자기부상철도 등이 있습니다. 도시철도는 도심지를 잇는 철도입니다. 버스의 시내버스와 같은 도심지의 교통수단입니다.